칠십이 년, 어, 칠십이 년생 여자, 어, 여자이고요. 그 다음에, 일월, 어, 오일생으로 일단은, 어, 가겠습니다. 음, 칠십일 년 여잔데 일월 오일생이고요. 어, 요 사주를 한번 이제, 에, 살짝 풀어보면은, 만세기를, 만세력으로 보면은요, 이제 임자년이 나옵니다. 임자라는 거는, 어, 쥐띠겠죠. 어, 쥐띠. 임자생 쥐띠. 그 다음에 이제 일월생이니까, 아, 임, 인월, 어, 월, 일월. 어, 범달입니다. 범달. 범의 달. 예, 그 다음에, 예, 경진일. 이거는 이제 용날. 어, 범달에, 쥐띠가 범달에 용날에 이제 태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은, 음, 해시가 됩니다. 해시. 그래서 이제 이 시간을 보면 이제 정해시가, 아, 되고요. 나이로 봤을 때 이천 지금 십칠 년 이제 시월인데, 에, 지금 현재 나이는 사십육 세. 에, 사십육 세 이제 여자 사주팔자인데, 임자, 여기 임자년, 임인월, 경진일에, 에, 정해시가 됐고요. 음, 이 사주 좀 특성을 이렇게 보면은, 어, 이 사람이 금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죠. 어, 금. 그리고 일월 달에 목의 계절에 태어났고, 그리고 사주팔자 전체적인 구성을 보았을 때는 여기에 임수가 들어있고요. 이쪽도 임수, 여기도, 어, 임수, 어, 또 여기는 정화, 여기는 해수, 이거는 진토. 어, 이 사람 자체가 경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아, 경금이니까, 여자인데도, 어, 경금이니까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죠. 어, 그리고 전체적인 운을, 그 운기를 봤을 때 여기는 양, 양, 음, 음, 양, 양, 양. 사주 팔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글자 중에서 여섯 글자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것만 봐도 이 여자는 어, 남성스러운 성격의 소유자다. 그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음, 거기에다가 태어난 그 일주, 어, 일간 자체가 경금이고요. 어, 경진일에, 예, 이렇게 이제 태어났습니다. 아, 이거는, 어, 그 괴강에 이제 해당이 되겠죠. 어, 좀 성격이, 예, 좀 강하다. 아, 여잔데, 예, 남자의 성격이고, 어, 괴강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성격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 사주가 좀 약하죠. 어, 그래서 신약사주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주가 이렇게, 에, 금의 기운이 약할 때는 나를 생해주는 게, 에, 용신이 됩니다. 나를 생해주는 게 수호신인데, 여기에 진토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진토. 근데 진토라는 거는, 어, 을목이 들어있고, 어, 암장된 게 계수가 들어있습니다. 계수. 어. 이것도 이제 축축한 흙이죠. 논의 흙. 이른 봄에 질퍽질퍽한 흙이기 때문에 이 경금을 또 이렇게 생해주기가 조금 애매모호하고, 전체적인 사주팔자 구성을 봤을 때 이 여자의 사주는 수가 많아요. 여기도 수, 여기도 수, 수, 수. 여덟 글자 중에서 일단 오십 퍼센트가 아, 수의 기운을 가졌습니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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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그리고 진토 속에도 수. 이 금의 기운이 수가 많으면 뭐냐? 아, 일단은 식신, 상관. 예. 여기 이건 식신에 해당이 되고요. 이거는 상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식신 상관이 이렇게 강하면은 항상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어, 몸 아픈 데가 여기저기 이제 돌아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데, 에, 이 사람은 또 여자 사주인데 남자 성격이고, 어, 성격 자체 남자예요. 그리고 식신 상관이 강하기 때문에 성욕이 매우 강합니다. 어, 성적인 욕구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음, 한 남자하고만, 어, 만족을 할 수가 없고, 어, 한 남자랑 성적인 욕구를 채울 수가 없죠. 어, 많은 사람을 만나서, 어, 이렇게 관계를 가져야만이 이 직성이 풀리는, 한 남자만 만나면은 지루하고 재미가 없고, 어, 또 예를 들어서 몸에서 반응이 안 온다든지 뭐 그런 현상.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어, 남자를 바꿀 수밖에 없는, 어, 그런 현상이 이제 일어나게, 에, 됩니다. 아, 뭐, 어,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어, 이제 그런 기질이 있다는 건데, 그리고 식신 상관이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일단 건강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진해, 진토하고 해수가 옆에 붙어서, 어, 신경성을 유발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식신 상관이 강하기 때문에 말도 잘합니다. 어떤 말을? 남자를 구워 삶는, 남자를 홀리는, 어, 남자를 이렇게 좀 이용하는, 음, 그런 멘트, 말을 잘하게 되고 잔머리를 잘 쓰게 됩니다. 여자 사주에 식신상관이 이렇게 많으면 일단은 사주가 천격으로 떨어지고 하급입니다. 예, 이거는 딱 봐도, 어, 화류계 느낌이 딱 나죠. 화류계. 화류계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어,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신경성이 있기 때문에, 신경성과 괴강살이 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은 생각이 많으면서, 어, 신경이 예민한 상태에다가 남자 성격을 보이기 때문에 신경질적입니다. 항상. 항상 신경질적이고 짜증내고 욕구 불만, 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기가 왕성한, 여기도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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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성한 기운을 가진 사주팔자에서는 이 불의 기운이 에, 좀 온전하게 버티기가, 아, 힘들기 때문에, 에, 이렇게 식신상관이 왕하거나 강한 여자하고는 남자가 백년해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심하면 일찍 죽는다. 사망할 수도 있다. 그 옛날에 이 사주가 태어났다면은 남자를 기를 빨아먹는 사주입니다. 밤마다 죽여버리는 거야, 그냥 남자를. 그냥 남자가 그냥 죽어, 그냥. 이 여자 이, 이 음, 음한 기운 때문에. 예. 여자 사주에 물이 많잖아요. 이렇게 물이 많으면은 아주 그냥 밤마다 그냥 남편을 잡아먹어, 그냥. 예? 이 남편은 밤마다 그냥 기가 빨려갖고 쪽쪽 그냥, 예? 피골이 그냥 아주 <laughs> 빠져갖고 어느 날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그래. 예? 거기다가 신경질적이니까 이 여성분은, 어, 좀 스트레스 받고 화가 나면, 어, 섹스로, 어, 스트레스를 풀게 되는 성향도, 어, 보이면서 이렇게 보면 이제 신경성도 있죠. 신경성. 음. 이렇게 이제 사주에, 에, 이렇게 신경성으로 잡혔으면 신경성, 노이로제, 우울증, 강박관념, 거기에다가 신경성이 있으면서 괴강이 들어있기 때문에 매우 황폭하고 신경질적이고 난폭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잠자리 할 때도 아주 난폭하게 한다든지 해가지고 침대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냥 침대가 아자자작 하고 그냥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 이런 사주를 가신 분들은 남자가 잘못하면 죽어. 어, 그 복상사라고 하죠. 복상사. 어, 매우 강력합니다. 아주. 어, 여자 사주로는, 어, 매우 그 성적으로는 강력한 거야. 어, 아무나 범접을 못해. 함부로 여기 범접했다가는 잘못하면 <laughs> 죽어요. 이거 <laughs> 위험한 사주기 때문에 각오하고서 만나셔야 돼. 근데 누구 아나? 모르지. 이 여자가 센 여잔지 나를 죽이는 여잔지 살리는 여잔지 뭐 아나. 응? 불나방이 불 속에 뛰어들 때 그게 불인지 알고 뛰어드나? 그냥 좋으니까 뛰어들었다 타 죽는 거지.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주 자체가, 어, 좀 매우 안 좋고, 어, 정신병이 있습니다. 신경질적으로 신경질 내고 화를 잘 내고, 어, 정신적으로, 어, 문제를 삼고, 또 고집이 세고, 고집이 세고 자기밖에 모르고, 왜 자기밖에 모른다, 거기 그 부분은 왜 점괘가 나오느냐? 일단은 이 사람이 식상은 많은데 인성이 없어요. 인성. 인성이 뭐냐? 여러분도 알 거예요. 인성. 어, 사주에서 말하는 인성이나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말하는 인성이나 뭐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인성이 있으면 생각이 깊고 머리가 똑똑하다거든. 그럼 생각이 있고 머리가 똑똑하면 난폭한 짓을 안 하죠. 무식한 짓을 안 하잖아. 그죠? 생각이 없고 무식하면은 난폭한 짓을 하고 신경질적으로 바뀌고, 어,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은, 어, 막 다, 다 때려 부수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때려 부수죠. 막 그냥 막 야구방망이 갖다 때려 부수고, 막 건달들이 많죠. 조폭들이. 그죠? 무식하니까, 생각이 없으니까. 그리고 생각이 있는 그, 생각이 있으면서 강한 사람들은 군인, 경찰, 형사 그런 쪽으로 이제 권력을 잡게 되고. 근데 여기는 생각이 없어. 그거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느냐? 이게 인성이거든요. 편인. 인성 하나가 있는데 이 인목이 이거를 합을 이루어버렸어. 어? 반, 방합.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토의 기운 역할보다는 목의 기운으로 살짝 바뀌게 돼버리고, 어? 그리고 오행으로 보면 목극토가 될 수도 있고, 합으로 보면은 인묘진 합으로 돼서 이 토의 기운이 인성 역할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인성 역할을 에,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 공부를 많이 안 한 사람이에요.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에, 조금 무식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무식. 예. 무식하면 뭐 어떻게 됩니까? 무식한 사람이 대부분 용감한 사람이 많아요. 어? 무식하니까 생각이 없으니까 용감해. 그러니까 화도 잘 내고, 어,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신경성이 있고, 어? 괴강살이 껴있으니까 무식하고 신경이 예민하니까 무식한 행동을 하게 되고, 어, 식스, 식신상관은 엄청 강하죠. 이렇게 식신상관은 강하기 때문에, 에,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에, 음욕이 강하고, 어, 성적으로 욕구가 강하고, 그러면서, 어, 잔머리를 아주, 어, 이제 잘 쓰게 되고, 어, 그럽니다. 그리고 음욕이 강하기 때문에 성적인 욕구를 잘 참지 못하고, 그리고 웬만한, 어, 그 남자의, 에, 그 조건도, 어, 웬만한 거는 이 사람은 다 받아들일 수 있죠. 어, 사주가 약하고 여성스럽고 그런 사람들은 남자도 함부로 못 만나거든요. 소심하고 조심스럽고 그래가지고 못 만나는데, 이 사주는, 어, 여자 사주인데도, 어, 남성적인 기질이 강력하다고 볼 수 있고, 어, 성욕이 매우 강력하고 남성적인 기질이 있고 하게 변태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 남자하고도 다 만날 수가 있죠. 이 사주는 뭐하는 사주냐? 어, 지금 현재 직업은, 어, 매춘이라고 들어봤죠.
매춘이 뭐냐? 성을 파는 거. 돈을 받고, 어, 섹스를 하는, 어, 그런 그 직업을 가진, 어, 여성분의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잘 맞죠. 직업이랑은. 성적인 욕구가 강하니까 어떠한 남자가 와도, 어, 돈만 주면, 어, 이불 속에 들어갈 수 있고, 어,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신경질적이나 스트레스 받을 때는, 어, 술 한잔 먹고, 어, 그냥 과격하게, 에, 이제 침대 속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조건만 맞으면, 돈만 맞으면 얼마든지 이 침대 속으로 들어가 주고, 어, 그렇게 이제, 예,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이 사람은 매춘, 어, 화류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류계. 예. 화류계는 뭐냐? 술집, 어, 또 다방, 뭐 이런, 이런 직업이죠. 이렇게 요즘에. 요즘에는 이게 많이 없어졌죠. 이런 게 없어지고, 이제 이게 술집, 호프집, 예, 뭐 이렇게 이제 갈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이제 술집이나 이런 데서 일하면서, 어, 이제 돈이 이, 들어가면은, 어, 이제 성을 주게 됩니다. 어, 나의 성을 주게 되죠. 돈이 오면은 내가 옷을 벗어서 성을 들이 파는 거지. 그러니까 성을 파는, 에, 뭐 고급스러운 말로는 매춘이죠. 어, 고급스럽게 이야기하면 매춘. 그래서 이 사람은, 어, 매춘녀, 몸 파는 여자, 어, 몸을 팔 수밖에 없는, 어, 사주팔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은 매우 강하고, 어, 조금, 조금 제가 직설적으로, 어, 좀 세게 얘기하면 약간 좀 그 정신이 좀 또라이끼가 있어요. 어, 술 먹으면 그 또라이 짓도 하고, 어, 약간 제, 어, 제정신이 아니고, 어, 이제 인성이 없으니까 아나 무인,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생각밖에 모르고, 어, 자기 고집대로 가야 되고 자기 생각이 다 맞고 어디 가서 아는 이야기는 하고 싶은데, 에, 한계가 있어서 무식하고, 어, 어, 그런 사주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음, 그 겉은 보이고 싶지 않고 속으로는 매우, 어, 이렇게 이제 난잡하고 화류계의 인생을 사는데 겉으로는 고급스러운 척 아닌 척 하면서 살 수밖에 없고, 어, 그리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안 맞으면, 어, 엄청나게 괴팍해집니다. 어, 괴팍하다. 어, 여자가 사나워지고 괴팍하면 뭐합니까? 남자한테 욕하고 막 여자가 술 먹고 막 남자한테 욕도 문자 쓰고 이 개씨 막, 막 때려 부시고 막 여자가 그런다고 해봐요. 그죠? 야, 이 새끼야, 이 개새끼야 막 하면서 여자가 막 달려드는 여자들 있죠. 막 화나면 막 확 돌아버리는 여자들. 그러니까 싸움 못하는 남자는 이 여자한테 걸리면은 맞아요. 어, 조심해야 돼. 이 여자 무서운 여자야. 예? 술 한잔 먹고 그냥 확 돌아버리면 남자도 그냥 엎어버리고 막 무서운 <laughs> 여자니까 조심해야 돼. 이거 겉모습만 보고 만났다가는 아주 그냥 음, 남자랑 싸워도 안 집니다. 이 사람은. 이 여자는 술 한잔 먹고 남자랑 싸우면 절대 안 져요. 그냥 막 칼 들고 있어도 막 어떻게 하느냐. 웬만하면 칼 들으면 그러잖아요. 어, 무서워, 무서워 막 이러잖아. 칼 들으면 죽여라, 죽여라, 이 새끼야, 이 죽여라, 이 개새끼, 이렇게 달려드는 여자 있잖아. <laughs> 막 그냥 막 칼에다 대는 여자. 응. 그 정도의 직성을 가진 여자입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여자가 다 여자가 아니다. 어, 이렇게 사주로 보면은 어휴, 무섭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들 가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장가를 앞둔 아들 가지신 분들, 이런 사주 가진 며느리 들어오면 아들 죽어. 위험합니다. 예? 아들을 죽입니다. 이거 아주 그냥. 예? 그리고 음란해갖고 한 남자 갖고는 직성에 차지도 않아요. 속궁합이 안 맞다고 욕구불만으로 해서 맨날 밖에 나가갖고, 어? 밖에서 막 차에서 모텔에서 대낮에 막 성관계하고 몰래 성관계하고 들어오고 막, 어, 그럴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그러다가 이제 또 생활고 먹고 사는 게 힘들다 하면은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술집에 가갖고, 어, 몸을 팔게 되고, 어, 그런 일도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좀 가정생활 꾸려 나가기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는, 어, 어쩔 수 없이, 어, 화류계로 살 수밖에 없는, 어, 화류계에서 이제 가기 때문에 아무튼, 어, 화류계 사주팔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팔자 보면서, 어, 사주 공부가 조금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냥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항상, 어, 예외는 있습니다. 어, 뭐 이런 사주락에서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항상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안 그런 사람이 있어. 어렸을 때부터 가정교육 잘 받고, 어, 온전하게 큰 사람들은 안 그런 사람도 저는 또 많이 만나봤습니다. 사주대로 안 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비슷한 사주라고 해서 다 똑같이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안 되고요. 그냥 참고용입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까지는, 어, 몸을 팔 수밖에 없는, 어, 화류계 팔자, 아, 미친년 팔자, 아, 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미치, 미쳐요. 진짜 가끔 미친다니까. <laughs> 상다리 뒤집어 엎고 남자 막, 뭐 병 깨쳐서 댐, 덤빈다니까. 그게 미친 거지. 평상시에는 안 미쳤어. 근데 술 한잔 먹으면 병 깨쳐서 달려들고 막 덤빈다니까. 그러면 그게 미친 거 아니에요. 그죠? 제 말 잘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몸을 팔고 있고 화류계에서 일하는데 술 먹으면 미치는 여자야. 그 미친년 사주입니다. 결론은. 이상 태극도령이었습니다.